피,
유나, 뭐해? 그거 뭐야?
피, 으야, 아타, 아비초,
뭔데?
피,
먹어봐. 올라가지 마.
내려, 내려,
까꿍.
까꾸,
유나, 부비.
야,
한번 해줘. 부비부비.
어, 저, 피,
피자야?
응, 해리, 트로,
<laughs> 유나 안녕. 유나, 유나 안녕. 안녕 한번 해봐. 안녕, 안녕. 치. 유나 치. 뭐해? 뭐, 뭐, 뭐 얘기해. 오지 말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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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응,
찌찌 줘? 찌찌? 먹고 잘라고? 잘 거야?
응,
알았어, 내려가봐. 내려가봐. 먹자, 먹자. 내려가. 내려가. 찌찌 줘 해야지, 손으로. 손으로 해야지.
초,
줘. 유나, 줘 해야지, 손으로.
초, 초,
엄마 보고. 줘.
초,
손으로, 손.
초, 초, 초,
<laughs> 부비부비도 한번 해주고. 고양이? 고양이? 병아리? 어? 강아지는? 강아지. 강아지 어딨어?
하, 코,
강아지 거기 있어?
아,
애기 어딨어, 애기? 헉! 애기 거기 있어? 애기 거기 있어?
초,
알았어, 고마워.
음, 에,
부비부비 한번 해주지. 부비, 부비부비.
유나 덥다. 목욕 좀 하자.
샤, 음,
싫어? 유나 엄마 봐봐. 싫어?
음,
목욕하기 싫어?
음,
목욕하고 찌찌 먹자.
샤, 샤, 샤.
알았어.